오늘은 여성질환을 진료하고 계시는 이창윤 원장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자윤한의원 일산점에서 진료하고 있는 한의사 이창윤이라고 합니다.
오늘 촬영 제안 받고 어땠어?
처음에 여기 이렇게 카메라 세례받고 이렇게 말하는 게 좀 부담스러워서 아침에 긴장이 돼서 좀 빨리 오려고 빨리 나왔는데 잘못 들어섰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촬영하는 곳이 일산인데 인천공항까지 가서 40분 걸려서 왔습니다.
아이고,
그래서 더 중요한 이걸 얘기하죠. 더 중요한 건 제가 정시에 도착했습니다.
40분 늦어서 정시?
<laughs> 40분 늦어서 정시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산후조리긴 한데 되게 특이한 주제를 가져왔더라고요.
동물이 인간에 비해서 산후조리가 왜 필요한지, 그리고 외국의 산후조리 문화는 정말 없는 건지, 뭐 이런 논란거리나 아니면 괴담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해보고자 합니다.
진짜 주제가 되게 폭넓고 좋았어요. 동물 난 산후조리 한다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는데
뭐 당연히 아시겠지만 저도 들어본 적은 없습니다. 뭐 동물들을 위한 산후조리원이 있다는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고요.
인간과 동물의 가장 근본적인 차이가 뭘까요? 출산 쪽에서.
가장 큰 차이는 뭐 인간이 동물에 비해서 작은 골반을 가지고 있고 동물에 비해서 몸집에 비해서 큰 머리를 가지고 있다는 게 크게 다른 점입니다.
상식적으로 어디서 다큐멘터리에서 이런 데서 흘려 듣긴 했어요. 뭐 인간이 출산할 때 골반이 좀 작아서 고생한다.
최초의 인류는 직립보행을 했죠. 그렇죠. 당연히 아시겠죠. <laughs> 두 발로 걸어 다니기 시작했는데 그 덕분에 자유로워진 건 두 팔이 자유로워졌어요. 그러니까 인간은 400만 년 만에 두 팔로 거대한 문명을 만들었어요. 지금 지구를 지배하는 종족은 인간인데 두 발로 걷던 그 지구를 지배했던 종족은 또 있어요. 아시죠? 공룡.
공룡? 아, 걔는 머리 작아서 안 되게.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그걸 알을 낳잖아.
네, 맞아요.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그 얘기예요.
<laughs>
사람은 몸집에 비해서 뇌가 큽니다. 공룡은 몸집이 엄청 크고 머리가 커 보이지만 뇌가 굉장히 작았어요.
본능만 있는 거죠, 그냥.
인간의 큰 머리와 자유로워진 두 팔로 인간은 문명을 빨리 이룩했죠. 대신 그에 따라서 골반은 작아지고 아기의 머리가 크게 나오기 때문에 출산의 고통은 굉장히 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케이트 로젠버그 형 아셨어요?
이번에 찾아봤어. 깜짝 놀랐어요.
몰랐죠? 저도 몰랐어요.
몰랐지.
저도 처음에 알았겠습니까? 근데 이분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영장류 중에서 홀로 출산할 수 없는 종은 인간뿐이다. 네.
그러더라고요. 보내주신 참고자료 보니까 저기 산도랑 머리 크기가 유인원이랑 인간이랑 엄청 차이 나더라고요. 뭐 오랑우탄 침팬지는 뭐 이거 보니까 쑥쑥 저절로 나올 것 같더라고요.
네, 차이가.
힘만 주면 나올 것 같은데 다 이게 스크류 회전하면서 나오잖아요.
네, 맞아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래서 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동물들은 산후조리가 필요 없어요. 뭐 적절한 시간 동안 출산으로 인해서 저하된 체력만 회복만 하면은 일상생활이 가능하고 심지어 여러 마리를 낳아도 가능한데 인간은 그렇지 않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산후조리가 꼭 필요합니다.
인간도 산후조리를 다 하는가, 또 외국은 또 산후조리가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하더라고요.
외국에도 산후조리가 있어요. 근데 이게 왜 산후조리가 뭐 필요한가에 대한 논란거리가 가장 나오게 된 이유는 서양 여성들과 동양 여성들이 좀 구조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게 대표적인 사례가 그 케이트 미들턴 왕세손비인데요.
깜짝 놀라서 다음날 이렇게 앉아있더라고?
<laughs>
야, 너무한 거 아닌가 싶어.
예,
우리 눈으로 보면 그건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실은 골병 드는 행동이거든.
네, 맞아요. 네, 네. 네, 이게 자료화면이 나갈지 모르겠지만 그
No! God, please, no! No!
사진이 뭐냐면 케이트 미들턴 왕세손비는 영국 왕실의 왕세손비고 그리고 3명을 출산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영국 황실 전통 중에 출산을 하고 나서 병원에서 나와서 황궁으로 가기 전에 포토 세례를 받는 그 전통이 있어요.
아, 그 전통이었던 거예요?
아니, 전통이 있어요. 지금 엘리자베스 여왕도 그랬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뭐 그 사람은 아프든 말든 해야 되는 거네, 그냥?
근데 그런 거 치고는 사진이 너무 깔끔하게 나왔어요. 얼굴에는 풀 메이크업을 하고 붓기 다 빠진 몸에 한 손에 아기를 들고 한 손으로 손을 흔들고 하이힐 신고 있는 모습은 지구 반대편에 있는 우리나라에도 맨날 산후조리가 정말 필요한 거 맞아? 이런 논란을 일으키기도 했죠.
근데 우리는 뭐 진료해보거나 우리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잖아요. 애 낳으면 팔다리 아픈 거는.
네, 맞아요. 그래서 그 외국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러시아에서는 실제로 출산한 게 아니라 대리모를 낳았겠냐라는 의혹도 있었고.
별로 아파 보이진 않고 붓기도 좀 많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예.
왜 그럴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해요.
아유, 왜 그런지 알고 계시잖아요. <laughs> 서양 여성들이 동양 여성들에 비해서 골반의 탄력성이 좋고 근육의 양이 많기 때문에 회복이 빠를 수밖에 없습니다.
복 받은 것 같아요, 그쪽은. 골반도 아마 좀 더 커서 그런가, 우리나라.
네, 그리고 그 아까 왕세손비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뭐 기본적인 체격 조건도 좋았을 수도 있고 영국 황실의 전통에 따라야 되기 때문에 뭐 아픈 걸 억지로 참았을 수도 있고, 그리고 황실 인원이니까 엄청나게 관리받았을 거 아니에요. 뭐 출산, 뭐 임신 중 출산할 때 최고급 의료진 뭐 했으니까 좀 좋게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그 짤방이나 이런 걸 돌아봐도 서구권을 제외한 다른 제3세계 국가나 이런 쪽은 산후조리 문화에 대해서 특별히 언급이 안 되더라고요.
서구 문화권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아시다시피 크게 없어요. 어떤 게 있냐면은 출산 후에 기분 전환을 위해서 <laughs> 30분 뒤에 목욕을 하기를 권유하는데, 그리고 특별히 보양식은 없어요. 왜냐하면 그게 뭐 산지가 다르니까 미역국 같은 게 있지는 않은데 균형 잡힌 식단을 먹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외국 같은 서구 문화권 같은 경우에는 후반부 병원에서 나와서 집에 도착해서 산모가 어떻게 관리받는지 그리고 아기가 건강이 어떻게 되는지 이쪽에 좀 더 초점을 맞춰요. 그래서 지역사회나 국가에서 산후 도우미나 의료인들을 파견해 준다고 해요. 우리나라는 반면에 우리가 알아서 직접 산후조리를 컨택하고 해야 되잖아요. 근데 외국에서는 직접 그쪽에서 해준다고 합니다.
그렇죠. 저 서구 문화권은 방금 알아봤는데요. 비서구 문화권의 산후조리는 어떻게 되나요?
비서구 문화권 국가들은 우리나라와 좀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점에서 비슷한데요. 첫 번째는 산후조리 기간이 있다는 겁니다. 나라마다 차이는 있는데 20일, 30일, 40일 이렇게 차이가 있긴 한데 대체적으로 40일이 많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따뜻한 환경, 따뜻한 음식을 먹는 것이 네네네네.
기간과 따뜻한.
그래서 그렇게 따뜻한 환경에서 최대한 산모하고 아기가 건강을 잘 회복할 수 있게끔 하는 비슷한 점이 있습니다. 그런 국가들로는 좀 의외인데 라틴 아메리카의 뭐 과테말라, 멕시코, 저는 몰랐어요.
아, 저는 알고는 있었어요.
<laughs>
근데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중화권 국가들, 뭐 중국이나 대만, 홍콩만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그런 국가들이 많고 아프리카도 있어요.
아프리카 따뜻하잖아.
아, 그러니까 따뜻한 나라니까 없을 것 같은데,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굴 같은 움막을 짓고 거의 찜통처럼 덮인다고 해요.
그렇죠. 덮이고 심지어?
네, 그리고 심지어 40일 정도 산후조리 기간을 갖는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이런 말하면 오바 같지만 서양 애들이 잘못하는 것 같아. 그 뼈 튼튼한 거는 아프리카인도 정말 튼튼할 것 같은데
아, 맞아요. 그래서 산후풍도 서양에서 산후풍이라는 용어가 없어서 산후풍이 없다고 얘기하는데 실제로 외국에도 산후풍이 있어요. 용어 개념이 없으니까 뭐 그게 없다고 얘기하는 표현을 못하는 것뿐이지.
표현 못하는 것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뭐 그런 진단명 하나에 의해서 뭐 이렇게 뭐 좌지우지 되죠. 실제로는 외국 여성들도 산후풍 증상들이 있고, 제 아는 지인도 그 출산을, 미국 사람이거든요. 출산을 했는데 그 달만 되면은 아프다.
거봐, 거봐.
그러니까 이게 이제 미국, 그쵸.
그럴 줄 알았어, 내가. 근데 표현 못하는 것뿐이지.
미국 병원에 가면 이거는 그냥 관절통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관절통이지, 걔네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런 뭐 애로사항이 있죠.
우리나라랑 가장 비슷한 산후조리 문화권은 중국 쪽인가요?
정확히 말하자면 중국이라기보다는 몽고입니다. 몽고에는 산후조리 문화로 외부인 출입을 21일 정도 금지를 한다고.
오, 371?
네, 맞습니다. 네. 우리나라에서 금주일 걸고서 외부인 침입을 막게 하는 37이랑 비슷하죠. 이건 아시나요? 왜 37일이 있냐면은 외부인이 들어왔을 때 그 몸이 허약해져 있기 때문에 병에 걸리기가 쉬워요. 그래서 맞아요.
사실은 감염이죠, 감염. 산욕기 감염.
산욕기 감염을 방어하기 위해서 21일 동안 금지하는 거고 그동안 빨리 추스르는 건데 몽고에도 역시 그 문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산후조리 45일 정도 두고 그동안 찬물을 마시지 말라고 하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미역국을 먹는데 뭐 몽고에서는 바다가 없으니까 미역이 없잖아요. 그래서 대신 양고기국인 뭐 노솔 이런 것들을 먹는다고 합니다.
그렇죠. 구워 먹는 것보다 푹 고아 먹는 게 소화시키기 좀 편하긴 하죠.
아마도 문화 차이인 거예요. 아마 그 토산물 이런 것들이 좀 다르니까 그러겠죠.
미역국이 됐던 뭐든 국 종류와 좀 따뜻하게 먹는다 이런 건 상당히 유사하긴 하네요.
네, 맞습니다.
오늘 이창윤 원장님과 함께 산후조리에 대해서 흥미로운 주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산후조리는 꼭 필요하다. 논란거리가 많은데 실제로는 동물보다 사람은 완전 다르기 때문에 산후조리는 꼭 필요하고, 그리고 이 논란거리가 있는 것들은 각 문화마다 지역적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지 실제로는 다 산후조리 문화도 있다. 심지어 산후풍도 서양 여성들도 있다. 그래서 산후조리는 꼭 필요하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예, 기승전 산후조리입니다.
제가 이 대사를 지금 3번 이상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NG를 내셨어요. NG를 계속.